안녕하세요. 플랑크톤입니다. 6월 29일 짧은 영상으로 찾아뵙니다. 먼저 오늘의 실현손익은 플러스 836원 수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. 내일은 6월 한 달 동안의 실현손익을 살펴보는 날입니다. 실적이 좋지 않으니 기대하지 말아주세요. 오늘의 코스피를 살펴보겠습니다. 마이너스 1.81% 하락하여 2377포인트에서 마무리되었네요. 분봉으로 보시면 오늘 갭하락이 심하게 발생되었습니다. 내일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더라도 2362포인트에서 반등이 예상됩니다. 이후 오랜 기간 동안의 하락이 6월까지의 하락으로 마무리가 지어질 듯 하고요. 그럼에도 한 차례 깊은 하락으로 시작하여 강한 아래꼬리가 달리는 봉으로 상승 전환되는 그림을 그려보고요. 상승이 시작된다면 금방 회복되기보다는 1년 반 정도 긴 여정의 상승이 나오는 그림도 살짝 그려봅니다. 하루하루 영상을 제작하면서 공부하여 실력을 차근히 길러보겠습니다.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는 차트만 확인하겠습니다. 삼성전자입니다. 하이닉스입니다. 이상 플랑크톤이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